이게 뭐야? 어? 뭐라고? 우와! 우와, 쩐다! 아니, 이거 뭐예요, 진짜?
자, 여기 네가 들으세요 이제.
어, 아니, 여기, 아, 크림이 굳었네. 이거 그냥 퍼먹어야겠다. 어, 그래. 됐어, 커팅 끝.
정해.
우와, 이거 뭐야?
제가 제가 제 제작해가 뭐야? 아니 뭐지? 아니 주문을 해가지고.
주혜다. 여기 주혜라고 써있어. 이거 소리 여기서 난 거야?
아니 내 거.
아, <laughs> 디자이너님이 저 이거 해줬어요.
<laughs> 위안. 제가 한 건 아닌데요.
<laughs> 미래 디자이너잖아, 언니. 우와.
스카치에그 안에 계란이 들어있으니까 이렇게 사 등분해서 같이 드시면 돼요.
아, 대박이네.
어, 소세지는 이걸로 잘라보시면.
친구들 아무렇지 않게 다 나오던데?
저는 좋아해.
진짜?
맛있네, 이거.
그 몇 점, 총점이 그 몇 점이야, 그러면? 그, 그 사 점 몇, 사 점 오 점 만점에 그거 아니야?
모르겠어. 지금이 좋아 나.
대박이다. 미친 듯이 많이 오는 거야. 아니, 어제 회, 회식이 원래 이제 타 부서랑 우리 부서랑 해가지고, 근데 내가 한, 한, 여- 새벽 한 시였나? 네. 근데 이제 나랑 같이 갈 줄 알고 그 시영 씨도 이제 같이 있다가,
나 같이 수업 들었는데.
아, 진짜? 아니, 그 사람은, 그 우리 그 정도는 아닌데, 원룸인데, 그래서 진짜 나 친구들이 다 기다리고, 근데 시간이 우리가 네 명이서 안 맞잖아.
응.
근데 그, 나, 그, 현창도 아저씨라고요?
나 알아. 나이트 아저씨인데.
아저씨.
헐, 나 이거 라이터 가져가도 되나?
이거 우와.
근데 여기서.
웬일이야, 왜 이렇게 귀여워?
아, 여기도 있다.
뭐 먹고 싶어? 먹고 싶은 거 먹자.
이것도 있다. 여기도 초코 주네?
그니까.
이것도 맛있겠다.
치즈케이크? 치즈케이크 할까?
이거 하나랑 토스트 할까?
얘랑 토스트? 토스트는 여기 없는 거지, 지금?
어.
그래, 토스트 하나 해보자.
여기 뭐 birthday 토스트라 돼 있는데?
가자. 여기 근데 저렴한데? 아, 이건가 보다. Birthday.
네. 보여드릴까요?
귀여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생일
아, 내가 찍어줄게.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아, 맞아.
사랑하는 주의 생일 축하합니다. 진짜 영혼 튀어.
어, 꺼졌어.
아.
주세요.
주혜연 생일 축하해.
사랑해.
커서 안 예쁘게 나오네.
어, 진짜요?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마음씨가 저렇게 착하시지.
멋진, 멋진 봉지에다가 담아왔네.
아, 그거는 그냥 집에서 가져온
이게 뭐야? 카메라야? 응. 그거 아니야?
이 눈알이 너무 웃겨.
아, 너 더 놀래봐라. 너 더, 너 더 놀래봐라, 아주.
아주 뒤집어져 보자.
아주 뒤집어져 보자.
<laughs> 아니, 빨리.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아이!
아, 아, 다행이다. 아,
아이!
진짜.
아. 야, 뺏어, 뺏어, 다시.
아니, 이거 우리 찍자. 어떻게 이거를 누구 아이디어야? 대단한걸?
모두의 아이디어.
아, 머릿속에 뭐가 든 거야, 이 사람 진짜?
모두의 아이디어입니다.
아니, 진짜 나 최근에 폴라로이드도 막 갖고 싶다 막 이런 소리도 하고 했었거든.
음, 진짜?
어.
근데 나한테는 안 했었잖아.
그치?
이나들. 근데 이게 되게 잘 나온대. 난 사실 원래 처음에 호- 호정이가 폴라로이드 해주자
응, 맞아.
너무
했는데
<laughs>
좋은데?
나는 내가 가지고 있는 폴라로이드 했는데 알아보니까 좋은 게
그러니까, 어.
야, 근데 너무 예쁘다.
있어가지고. 응, 예쁘다.
생긴 게 예쁘다.
언니도 처음 봤어? 이거 어떡해, 이제 어떡해?
이제 이거를 여기다 껴. 필름. 인생 네컷 찍으러 갈 필요가 없네.
어, 여기서
그러니까.
그러네. 이거 찍어도 되냐, 주혜야?
제가 인생 열 컷 찍어드릴게요.
어차피 이거. 이거다. 이게 진짜다.
로투스 맛이야?
응, 아니? 음. 코 바르고 계시네.
원 유럽 상공회의소 그거를 있는데 거기가 한 달에 백도 안 준대.
우와. 아,
에? 그건 좀
나인 to
그건
심각한데?
식스인데
아니다.
또 인턴 그래.
오십만 원 준대.
너무 심각한데?
근데 원래 그런 거요?
그거는, 응, 안 받았는데?
그럴 순 없는데.
나 한 구십 퍼센트 받았어, 나는.
아, 그래?
아, 그래?
원래.
그죠. 그러면 하루에 일곱 개도 올릴 수 있어.
언니가 진짜 짜잖아.
진짜 맥주랑 먹어야겠다.
이렇게 피자를 이거랑 먹는다는 게 좀 신박하다. 그냥 김치고.
사랑하는 강주의 생일 축하합니다. 어머 어머 어머.
얘 케이크 짱 귀엽지? 케이크 짱 귀엽지?
이거 콩쥐.
예쁘지?
아, 진짜 좋다. 아, 대단하신데요?
아, 이거 직접 주문하는 건가 봐.
여기서? 뭐야? 어? 평양냉면인데? 대박인데?
어, 나 완전 맛있을 것 같아.
나 안 먹어봤어.
베이컨 국수 그래가지고.
미쳤다.
내가 원래 망설이는 손. 약간 칼국수 같은 면이네.
칼국수면이야? 우와 우와.
앞접시대 안 줘.
아, 앞접시가 따로 있어?
아, 먹어본 맛이네, 원래? 난 안 먹어본 맛인데.
처음 먹어본 맛이야. 응.
맛있지 않아?
음. 음.
어, 어, 어.
나 오히려 얘가 좀 기대돼.
음, 맛있네.
이건 뭐였지?
소고기, 토마토, 음, 카레.
카레, 카레 국수. 그나마네.
초점이 안 잡혀. 그냥 뭔가
근데 나 떨어뜨려.
시작했어?
응, 응, 저번 주에 갔어.
음. 너랑 같이 해?
응.
아, 우와, 우와. 맞아. 남매는 어쩔 수 없지.
넌 어때?
아, 배부른데?
막시무스, 막시무스.
어디서? 아, 팔 층이네. 루프탑 있는 카페인가 보다.
무조건 성격색 색깔 찍었어요.
아, 헐, 너무 예쁜데?
아, 진짜 진짜? 이게 세트로 한 거 아니라. 야, 미쳤다.
나 이거 지금 당장 할래.
나도.
이거 지금 잘 어울리게 입고 왔어.
어, 그니까. 딱이다, 딱이다. 어, 딱이야.
괜찮아?
응.
이거 한 이 정도?
아, 오케이, 오케이.
너무 좋아. 마지막은
한.
이제 그만.
고문상 진짜 그만.
그만해.
야, 미쳤나봐.
헐, 대박이다.
맞춰서 하려고 그랬지.
쩐다. 이거 진짜 그 사람을 먼저 생각을 안 해.
아, 내 말이.
다 필요한 거잖아. 색깔까지.
어, 이, 이 식탁보가 마음에 든다.
비전. 와. 너무 예쁜데?
진짜?
어. 쩐다.
야, 진짜 이쁘다.
진짜 예뻐.
어, 가운데 냅두자.
어, 냅둬, 냅둬, 냅둬.
알았어.
어디, 잘 꽂을 수 있겠어, 세민아?
어, 알았어, 알았어. 꺼졌어.
아, 어떡해.
근데 내 손이 망할 것 같긴 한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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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시, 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어때, 어때? 맛있지?
음! 꾸덕한 건 아니고 시폰 초코 초코 맛이야.
응.
음, 맛있어.
맛있지?
응, 응, 응.
맛있지?
음.
음, 딱 맛있다. 좋다.
음.
아주 잘 나오고.
다솔아 뒤에도 보고 그래. 저 노을.
아, 그니까. 아, 야, 너 어떡하냐.
음.
<laughs> 어떡하냐.
<laughs> 어떡하냐. 어, 진짜 너무 좋다.
야, 요것도 저 타워 view다.
어떡하냐.
남산타워 보여.
어,
아, 아, 아.
응. 난 이런 걸 좀 자주 하는 편이니까.
아, 그래서 아, 하나밖에 안 샀는데.
누가 다 먹었?
들어봐.
근데 나 이거 입어도 돼? 아, 입어, 입어, 입어.
아니 무슨 원시인.
아, 재밌다. 어, 어, 예쁘다.
우와, 어, 예쁘다.
야, 걔 고키 같지 않아?
또 들어갔는데 나는 완전 완성인 줄 알았어.
아, 저리 나오고.
되게 고사양으로 나온 거. 어, 잘 나오네. 잘 나왔다? 어, 완전 잘 귀여워.
완전 예쁘다.
아, 이렇게 나왔어요.